주의 평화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말씀을 전하기에 앞서서 어, 아쉬운 소식도 하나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타코성 형제 잠깐만 앞으로 나오시겠어요? 인사는 하고 가야지. 예, 그동안 우리 이부 성가대 반주로 수고해 주셨던 우리 타코성 형제가 오늘 제가 얘기 드리니까 일월 이일 날 진해로 갑니다. 그래서 해군 군악대 합격이 돼서 일월 이일 날 이제 입대하게 됩니다. 아, 그동안 반주하느라고 어, 애 많이 써주셨는데 우리 감사하다고 우리 박수 한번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 타코성 형제 그동안 우리 교회를 위해서 수고하면서 왔는데 이제 일월 이일에 하나님 군에 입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인도해 주시고 어디 있든지 간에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며 하나님 제대하는 그날까지 머리털 하나 상치 않는 그 주님 건강의 축복으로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군생활하는 동안에 좋은 상관 만나게 하시고 좋은 동료와 후배를 만나게 하셔서 하나님 배우고 익히며 또 하나님의 나라와 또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믿음의 아들로 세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디 가든지 간에 주님이 동행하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싸움나이다. 아멘. 차렷 경례 박수하겠습니다. 네. 내일 모레 군입대하는 청년치고는 씩씩하죠? 네, 감사드립니다. 아, 산천어 축제가 한 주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교회 예배당이 산천어 축제가 열리는 화천천 바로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산천어 축제의 준비 상황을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습니다. 제가 가만히 보니까 산천어 축제를 준비하는 첫 출발은요, 물막이 공사, 그리고 하천 바닥에 쌓인 모래를 걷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모래를 걷어내고 물막이 공사를 하면서 축제 준비가 시작이 됩니다. 예배당 맞은편에 이제 눈썰매장 슬라이드를 만들고 그 옆에 눈 조각을 위해서 거푸집을 만들어 놓습니다. 오시는 손님들의 안전을 위해서 펜스를 설치하고 각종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서 대형 천막들을 쳐놓고, 그리고 이 배머리교 그 다리에다가 큰 현수막을 걸죠. 화천에서 숙박하면 파크골프 또 뭐 공짜 이렇게 해서 큰 현수막을 걸어 놓으면 이제 본격적인 준비가 다 마무리된 겁니다.
아, 그런데 산천어 축제를 위한 가장 중요한 준비가 있습니다. 뭐죠? 날씨. 뭐죠? 얼음이 어는 거죠. 얼음이 꽁꽁 얼어 주어야 합니다. 우리 군수님이 인터뷰하는 걸 제가 봤는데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어서 산천어 축제는 잘 진행될 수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 제가 인터뷰를 소식을 듣고서, 아, 산천어 축제가 안전하게 성공적으로 진행되려면 얼음이 적어도 삼십 센티미터 이상은 얼어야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얼음이 그 정도 되지 않으면 아무리 준비를 잘 갖춰 놓아도 산천어 축제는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몇 해 전에 그런 일이 있었다 그러지요? 준비를 다 해놨는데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얼음이 잘 안 녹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안전을 위해서 축제가 취소된 적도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다른 준비는 다 하는데 이 기온을 영하로 떨어뜨리는 일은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화천천을 얼게 하는 것은 사람의 수고와 노력으로 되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누가 얼음을 얼게 하시죠? 하나님이 얼게 하시죠. 그렇습니다. 누가 기온을 떨어뜨리고 또 누가 얼음을 단단히 얼게 하고 축제가 잘 진행되도록 하시는가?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십니다. 결국 산천어 축제의 성패는 누구에게 달렸다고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에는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있습니다. 사람의 수고와 노력으로 뭔가를 이룰 수 있는 것 같아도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십니다. 일의 성패와 인생의 성패는 언제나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며 살았던 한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입니다. 시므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우리 한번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아멘. 이십오 절은 시므온을 한마디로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메시지 성경은 이 시므온을 이스라엘이 구원받기를 바라고 기도하며 살아온 선한 사람이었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로마는 칼에 의한 평화를 주장하던 그런 제국입니다. 조금이라도 거역하면 무자비하게 진압하던 로마가 무력으로 이스라엘을 점령하고 허수바, 허수아비 왕이었던 헤롯을 세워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일반 백성들은 억압과 수탈을 당하며 죽지 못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런 고통스러운 시절을 지나는 동안에 사람들은 메시아를 고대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구원자가 이스라엘을 이방 민족의 압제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와 평화를 누리게 해줄 그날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시므온은 구원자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성령의 계시를 받았습니다. 시므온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것이라고 하는 소망을 붙들고 살았기에 성경은 시므온을 가리켜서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설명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현재의 구원과 장차 이루어질 구원으로 나누어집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오늘 현재 구원이라면 머지않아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 새하늘과 새 땅에서 누리게 될 영생 복락은 장차 이루어질 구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오늘의 구원을 기뻐하고 감사하며 장차 이루어질 구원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구원을 기다리며 살았던 시몬의 모습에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첫째로 장차 이루어질 구원을 기다리는 우리는 의롭고 경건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요즘에는 잘 볼 수 없는데 예전에는 티비에서 그 판소리 춘향전을 극화한 춘향전이라고 하는 드라마가 종종 방송되고는 했습니다. 춘향전 다 아시죠? 모르세요? 제가 모르는 분이 계실까 봐 잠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 춘향, 아, 춘향전은 한양으로 과거를 치르러 간 아, 연인 이몽룡, 이도령을 기다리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남원고을에 부임했던 변사또가 기생신분이었던 춘향에게 수청들 것을 명령하지만 춘향은 온갖 협박에도 불구하고 거절합니다. 춘향이 수청을, 수청을 거절하는 이유는 서울로 간 연인 이도령을 사랑하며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일 강요에 못 이겨서 수청을 들었다가는 다시 돌아올 이도령을 만날 수 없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정절을 지킨 것입니다. 춘향은 협박과 회유와 고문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정절을 지킵니다. 마침내 장원급제에서 암행어사로 돌아온 이도령을 극적으로 다시 만나고 양반 이몽룡의 정실 부인이 되어서 삼남 삼녀 아들 딸 낳고 잘 살게 되었다고 하는 해피엔딩으로 이야기는 끝나게 됩니다. 누구를 기다리느냐? 그것이 그의 삶을 결정짓습니다. 시므온은 이스라엘의 구원자를 기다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성령으로부터 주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죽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계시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시는 구원자를 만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 계시를 받은 시므온은 삶의 매무새를 어루만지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보게 될 하나님의 구원자, 그의 거룩하심에 합당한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의롭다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명령을 충실히 지켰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시므온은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따라 살았습니다. 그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아서 성실하며 진실하게 살았습니다. 또 시므온을 경건했다라고 하는데, 여기서 경건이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겸손함을 말합니다. 경건이란 언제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의식하는 그러한 삶에서 출발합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지금도 내 삶을 지켜보고 계심을 아는 사람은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신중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겸손히 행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단지 입술만의 고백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을 인정하며 살아간다는 뜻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살아계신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정의합니다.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대속자가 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죄의 저주인 죽음에서 구원하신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은 장차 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다시 오실 만왕의 왕이 되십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는 그것은 결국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머지않아 우리 예수님이 다시 오시게 될 텐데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이도령을 기다리는 춘향처럼 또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함으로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말씀과 삶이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신앙이 같은데 교회 밖에서는 세상 사람과 똑같을 때가 있습니다. 예배할 때는 교인 같은데 뭔가 이익이 걸린 문제 앞에서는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일을 구하는 삶이 아니라 내 이익을 구하고 내 욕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교인들 때문에 예수 복음이 힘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벌써 한 해의 마지막 날을 맞이합니다. 원치 않지만 한 해의 마지막 날이 꾸역꾸역 다가오는 것처럼 아무리 원치 않아도 인생의 마지막 날은 오게 될 것입니다. 성경의 예언처럼 우리 주님이 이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 다시 오실 그날도 도둑처럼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살았던 시므온처럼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려워하며 다시 오시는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완전한 구원을 기다리는 우리는 성령의 다스림을 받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시몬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십오 절을 보니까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위에 있다고 하는 말은 비유적으로 다스림을 받거나 주관하고 있다고 하는 뜻입니다. 시므온이 어떤 사람인가를 설명하는 이십오 절로부터 이십칠 절 말씀까지를 보게 되면 이십오 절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십육 절 성령의 계시를 받았더니, 이십칠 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매 절마다 성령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시므온이 어떤 사람인가를 짧게 설명하는 동안에 성령이라는 단어가 세 번 언급된 것을 보면서 우리는 시므온이야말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성령 충만이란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이란 성령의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내 안에 임재하신 성령께서 감동하시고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령 충만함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바울 사도가 에베소 교인들에게 성령 충만을 술 취함에 비유하여 설명한 이유는 다스림을 받는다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설명하기 위함입니다. 술 취하면 제정신이 아닙니다. 술 취하면 알코올에 다스림 받기 때문에 내가 사라지고 내 안에 숨겨진 더러운 것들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달리 성령께서 내 삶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감정과 내 삶의 모든 것들을 지배하시는 것입니다. 성령의 감동을 따라 행하며 성령의 도심을 힘입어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성령 충만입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면 시므온이 성전에 들어갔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그렇게 기록했습니다.
시므온이 성전에 들어간 것은 성령께서 그를 움직여 인도했기 때문에 성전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은 이 부분을 시므온은 성령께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라고 번역했습니다. 성령이 그 마음에 감동하시고 그를 이끌어 가실 때 전혀 거부감이 없이 순종하는 사람, 성령 하나님과 도무지 막힌 것이 없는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 그가 바로 시므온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한 해가 가고 또 새해가 오는 이 즈음에도 여전히 세상은 소란스럽습니다. 과학과 문명, 인간의 이성을 자랑하던 이십일 세기에 끔찍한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사일 시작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이 년이 가까워가는 오늘도 멈출 줄 모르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시월 칠일 하마스의 로켓 공격으로 시작된 하마스와 이스라엘 전쟁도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이미 이 두 전쟁으로 수만 명이 죽거나 다쳤습니다. 동아프리카에는 오 년째 계속된 가뭄으로 인해서 이천칠백만 명의 사람들이 굶어 죽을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하는 소식도 듣습니다. 지구 곳곳에 일어나고 있는 산불과 홍수와 가뭄과 지진 등 계속되는 자연재해로 인명과 재산의 피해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도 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이 모든 일은 우연한 일이 아닙니다. 세상의 마지막에 가까울 때 이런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이미 예언해 주셨습니다. 지구는 병들고 오염되었습니다. 인간은 타락하고 세상은 더 악해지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셔야 합니다. 주님 오실 때가 멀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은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삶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너희도 시므온처럼 살아야 한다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멸망으로 향해가는 이 세상을 다 구원하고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매일매일 성령의 다스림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우리의 가정과 우리가 살아가는 이 화천읍을 예수 복음으로 구원하며 변화시켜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하늘 영광을 보는 교회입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하늘의 영광은 그저 막연하고 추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화천제일교회를 보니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시는구나. 화천교회 성도들을 보니까 그 성도들의 신앙에 그리스도 예수의 모습이 드러나는구나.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지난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우리 교회 안에, 우리의 삶 속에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새가족의 등록입니다. 전반적으로 교회가 쇠퇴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올해도 많은 새가족을 보내주셨습니다. 작년에는 어린이를 포함해서 쉰두 명의 새가족이 등록을 했는데 올해는 쉰 명, 오십 명의 새가족이 등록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신앙생활 쉬고 있던 분들이 다시금 새가족으로 등록하며 신앙을 회복해, 회복하는 것을 가볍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뭐 오른쪽에 있던 그러한 어, 물건들이 왼쪽 주머니로 옮겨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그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목회자나 성도들에게 상처받고 실망해서 교회에 안 나가는 가난한 교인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다시금 믿음의 용기를 내어서 교회에 나오는 새가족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주님의 은혜이며 기적 같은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새가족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페이스북에 사진과 함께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올해도 오십 번째 새가족이 등록했습니다. 쇠락의 시대에 이처럼 새가족을 보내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백골난망, 그렇게 글을 제가 올렸습니다. 그랬더니 여러 댓글이 달렸는데요. 제가 거기 다시 눈꽃만큼 애써도 태산만큼 갚아주시는 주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라고 하는 글을 달았더니 거기에 또 이런 글이 달렸습니다. 하나님은 받을 만한 분들에게 주시는 분이시지요. 하나님은 받을 만한 분들에게 주시는 분이시다. 그 글이 주님의 말씀처럼 들렸습니다. 수고했다. 애썼다. 한 해 동안 우리 교회 헌신과 충성, 여러분의 눈물과 땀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기뻐하시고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영광 받으신다고 하는 감동을 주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살아있음도 감사, 마스크 쓰지 않고 거리두기 하지 않은 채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도 감사합니다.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포송에 멈추지 않는 이 지구상, 이, 세, 이 시대, 지구상에서 가장 전쟁의 위협이 되는 북한을 코앞에 두고 있는 화천 땅에서 이처럼 평안하고 안전하고 따뜻하게 예배할 수 있도록 지금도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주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듣고 깨닫는 또 증거하는 하늘 영광 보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길은 성령 충만에 있습니다. 시므온처럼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사시기를 바랍니다. 시므온처럼 말씀에 순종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시므온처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주님 앞에 겸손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제발 시므온처럼 돼야 돼, 그렇게 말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시므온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다시 오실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는 삶, 언제 오시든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두 손 들고 주님을 환영할 수 있는 시므온 같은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원치 않았지만 또 우리가 맞게 되는 한 해의 마지막 날처럼 원치 않지만 언젠가 맞이하게 될 죽음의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날을 맞이하게 될 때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도록 늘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옵나이다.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며 살았던 시므온처럼 우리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두려워하며 주님 앞에 겸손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의롭고 경건한 시므온처럼 우리 또한 그리스도 예수를 닮게 하시고 우리의 모습과 삶을 통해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게 하시며 우리의 가정과 이웃을 구원하는 이 시대의 시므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까지 영광 받으신 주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도 더욱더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며 주님께 칭찬받고 인정받는 이 마지막 때 주의 마음에 합한 화천제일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 싸움나이다. 아멘.